돈이 좀 여유 있으시면 은카 케미로 맞추는 게 오히려 성능이 더 좋습니다. 지금 충분히 구매가 가능한 선수이고 신규 시즌 24 TOTS 탈리스카 은카를. 구독자분들의 모든 댓글들은 하나하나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상외로 다양한 금액대의 스쿼드 요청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2조, 5조, 8조 금액별 벤피카 스쿼드를 짜볼까 합니다. 다양한 금액대로 팀갈하실 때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2조 벤피카 시작하겠습니다. 스쿼드 메이킹 방식은 기존 5조 스쿼드에서 수정하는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5조 스쿼드 메이킹 영상을 안 보셨다면 우측 상단에 링크를 띄워드리겠습니다. 우선 2조 스쿼드는 8금보다 은크 케미로 맞추는 게 오히려 성능이 더 좋습니다. 우선 제비는 대장 시즌 journeyman 은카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8천억대라는 저렴한 가격에 스탯이 정말 훌륭합니다. 8금 때문에 썼던 푸트리도 대장 시즌 journeyman 은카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1000억도 안하는 가격에 스탯도 꽤 잘 빠졌습니다. 쾨크치는 가성비가 워낙 좋기 때문에 2조 스쿼드에서도 그대로 쓰겠습니다. 게드스는 너무 비싸서 일단 제외하고 신규 시즌 24 TOTS 탈리스카 은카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키가 좀 크긴 하지만 신규 시즌 치고 가격이 저렴하고 스탯이 훌륭합니다. 왼발잡이라서 푸트리랑 자리를 바꿔주겠습니다. 엔소 역시 2조 스쿼드에 쓰기엔 너무 비싸서 제외하고 21챔 칸셀로 은카를 넣어주겠습니다. 나중에 혹시 돈에 여유가 있다면 23 TOTY 은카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산시스도 일단 비싸기 때문에 제외하겠습니다. 사실 남은 볼란치 한 자리가 좀 애매했는데 저는 23 TOTS 주앙마리오 은카를 추천드립니다. 중거리가 좀 약하긴 하지만 가격을 봤을 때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센터백과 알렉산더 반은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가격이 비싼 카프데빌라는 우선 제외해주고 22챔 그리말도 은카를 넣어주겠습니다. 괜찮은 속가에 크로스 커브 슛까지 되는 가성비 선수입니다. 급여 4가 터지기 때문에 13급여 키퍼를 찾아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무난한 19S 에데르송 은카를 쓰면 됩니다. 특성도 괜찮고 스탯도 무난무난합니다. 이렇게 2조 벤피카 스쿼드가 완성됐습니다. 24 TOTS 선수도 많고 전체적인 밸런스도 꽤 잘 잡힌 스쿼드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8조 스쿼드 가겠습니다. 8조 역시 5조 스쿼드를 수정하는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제비는 방탄이 너무 비싸서 캡 금카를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쾨크치는 약 2.5조 정도 하는 홍구 금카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24 TOTS 은카와 스탯 차이를 보면 넘사벽입니다. 게데스는 8조에서 충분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8금을 맞추려고 썼던 푸트리는 이제 놓아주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쪽에는 신규 시즌 24 TOTS 탈리스카 6카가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충분히 구매가 가능한 선수이고 전체적인 스탯도 매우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나머지 선수들은 8조 스쿼드에서 모두 그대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돈이 좀 여유 있으시면 디아스를 22챔으로 변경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약 8조 스쿼드도 완성입니다. 마지막으로 2조, 5조, 8조 스쿼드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팀갈하실 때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